이 시편 백오 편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그 역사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하는 찬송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행하셨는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 시편의 성도는 족장시대 아브라함 때부터 가나안 정복과 또 가나안 정착에 이르기까지 지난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회고하며 말하고 있죠. 우리가 앞서 보았던 내용들에 이어서 오늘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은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이제 그 언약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능력과 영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삼십구 절부터 마지막 사십오 절까지는 이제 출애굽 이후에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가라는 일들을 기억하며 마침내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 놀라운 사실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시편 백오 편은 단순한 예배 찬양시가 아니라 과거 역사를 회상하고 그 하나님이 현재 일하심을 감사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미래에 대한 언약 백성들의 결단을 포함하는 신앙 공동체의 신앙 고백적 찬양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시편 백오 편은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펼치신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뒤돌아볼 때 그들의 역사는 그야말로 강대국 틈에서 어렵사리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세상의 역사는 그러나 그 제국들, 그 제국의 왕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이는 역사다라는 것을 찬양하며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강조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백오 편의 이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미 단절되었다라고 믿는 포로 이후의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멈춘 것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지난 과거 역사 속에서 이루셨던 하나님의 구원 역사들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죠. 약속을 신실하게 기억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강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그 율법을 신실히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언약 백성의 책임 있는 응답과 의무를 잘 준행하는 순종의 삶에 대해서 강조를 하지요. 이러한 책임이 이스라엘 언약 백성에게 있다라는 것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의 동반자로 그 산 증인으로 또 그 수혜를 누리는 복된 백성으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책임 있는 행동을 하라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시편의 성도는 과거의 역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금도 그 역사를 진행하시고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는 것으로 더 나아가게 되지요. 이 시편 백오 편을 기록한 성도는 또한 조상들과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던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 약속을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미래에도 이스라엘 언약 백성을 위한 구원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이심을 아울러 찬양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는가? 왜 하나님은 섭리적으로 하나님의 택하시고 부르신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고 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셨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이집트 땅에서 구해내셨는가? 사십오 절부터 이렇게 증거하죠. 이것은 그가 그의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거룩하신 말씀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그는 그의 백성을 흥겹게 나오게 하시며 그가 뽑으신 백성이 기쁜 노래를 부르며 나오게 하셨다. 그들에게 여러 나라의 땅을 주셔서 여러 민족이 애써서 일군 땅을 물려받게 하셨다. 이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하기 위함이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백성으로서의 삶의 책임 있는 응답을 강조하면서 마무리가 되지요. 성도 여러분, 현재의 역사를 통해서 희망을 가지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또한 하나님을 과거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하고 현재와 미래에는 전혀 힘을 쓰지 못하시는 분으로 인식하고 있는 또 다른 언약 백성들에게 이 시편 백오 편의 성도는 하나님의 역사 활동 범위는 과거를 뛰어넘는다. 현재에도 일하시고 계신다. 더 나아가 영원한 미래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강조하면서 언약 백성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신실하심이 영원토록 불변하는 영원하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시때때로 무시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우리 기도 속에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믿음의, 진정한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예로 응답하시든 아니요라고 응답하시든 그것과 상관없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진정한 믿음의 기도로 우리가 자라가고 성숙하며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은혜 역사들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교회에서, 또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알알이 풍성하게 맺어지기를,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열매 맺게 해주시기를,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 속에 우리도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축원합니다.